문재인 대통령 사주 감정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뭐 이제 한 두 달 남았죠. 두 달. 3월 9일 날 대통령 그 선거하면은 당선자가 나오면 이제 바로 그 뒷날부터 이제 바뀌는 거죠. 이 문재인 대통령이 1953년 1월 24일 생입니다. 경상남도 거제군 동부면 명진리, 지금 현재는 거제시 거제면 명진 1, 2, 27길 제19대 대통령, 재임기간이 2017년 5월 10일에서 2022년 5월 9일까지입니다. 5월 10일부터 이제 바뀌는 거예요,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 사주가 임진년의 계축월의 을해일입니다. 지금 70세죠. 오늘 뭐 지금 중동 6박 8일 순방 갔습니다. 오늘 그 김정숙 여사하고 이제 사주 궁합을 보겠습니다. 대운수가 4입니다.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의 대운입니다. 을해일주가 용띠, 소달, 돼지 날에 태어났어요. 을목은 작은 나무 꽃입니다. 화초. 마음이 이제 어지죠. 마음이 착하고 측은지심이 있어요. 이 목일생은 불쌍한 사람 보면 도와주려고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 수가 겨울에 태어났는데 뭐 연간에 정인, 월간에 아버지 자리에 편인, 내 처궁에 정인, 이래서 수생목해 신강한 사주죠. 결국은 축월에 태어났는데 이 편재예요. 편재지만은 아버지 자리에 계수가 편인이 투관돼서 축중에 계신기가 있는데 여기가 투관돼 편인격입니다. 편인격은 뭐 의사, 배우, 운명가, 종교인, 뭐 변호사, 이 말하는 직업을 합니다. 비생상직. 그래서 변호사로서 크게 출세하죠. 이 편인은 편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사주가 편인과 편재가 동주돼서 대기를 한 사주요. 그리고 이제 뭐 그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일단은 뭐 하, 토, 금, 토는 월지, 뭐 일지에 정재 편재가 있으니까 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신강한 사주인데 겨울에 태어났으니 하, 토, 금이 대기를 한 사주예요. 일단은 물이 안 좋습니다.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축진 파가 돼서 변동이 많은 사주예요. 진해 원진살 있어서 약간은 이 다툼이 있고, 해, 자, 주. 자가 도웁니다. 해, 자, 주. 이렇게 자가 도와줘. 도와고 편인성이 강하고 신강한 사주고, 대운은 뭐 초년부터 23세가 목운이 왔죠. 사주에 목이 적어요. 오히려 목도 괜찮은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래서 뭐 경희대학교 들어가서 잘 지내다가 뭐 20 초반에 이런 또 구속되었죠. 그거는 이제 20대 23세 이경에 사법고시로 그 영등포 교도소 안에서 연락받았습니다. 구치소 안에서. 이대운이 그 묘대운, 을묘대운에 신강사주에 또 비견이 되는 해몸이 삼합되면서 또 비견이 되죠. 그때 이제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 24세 병진대운부터 화가 도와서 대박하는데, 대박 그렇지만은 30세, 29세부터 이제 정재, 이게 양인 정재예요. 그러면 이 때문에 재물로 인한 무슨 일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34세 정사대운은 이제 화가 용신인데 하, 촛불과 큰 태양이 도와서 대기를 하는데 부부관계는 하여튼 43세까지는 좋지가 않아요. 역마니까 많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44세 무대운 정재 식신이니까 이때 대박 나는 거예요. 대박 나고 또 노무현 대통령하고 인권 변호사로서 크게 출세합니다. 이 사주 부모 덕은 좀 많지가 않습니다. 부모 덕은 많지 않고 54세 기미대운에 대박 나죠. 편재 이때 해몸이 뭐 반합도 되고 큰 재물이 도우면서 대박 나고, 64세 경신대운부터 대통령 운세가 오는 거예요. 지금 70세인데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면서 이제 충미충 때리면서 부모한테 이제 부모로 극하죠. 이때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64세 이때 경을 합금 정관, 신금은 천을귀인 정관입니다. 그 이대운에 대통령 기운이 도운 겁니다. 정관 때문에. 항상 정관은 제일 좋은 운세예요. 이 사주는 편재는 있는데 편재도 있고 편인은 편재가 있고 또 간성이 있으면 부귀한 사주예요. 원래 편인격은. 그래서 정관운에 대통령 출마를 하는데 한 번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요번에 19대 때 대통령이 됐습니다. 지금 70세인데 지금 신금운에 도와 있죠. 지금 현재 79세, 69세부터 신금 천을귀인 대운입니다. 약간 질환이 있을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성 질환. 이 대운은 천을귀인의 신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정가니까 정직성실하고 얼굴이 뭐 더 미남이 되고 용모가 아름다워지고 음성이 명랑해지고 이 대운에 그냥 크게 벼슬 할 수 있습니다. 그 73세까지 운세가 대박나요. 이 사주는. 굉장히 좋은 운세고 74세부터 이제 신유대운은 편관입니다. 권력이 막강해져요. 그래 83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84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요. 그 연운을 볼 것 같으면 신축년은 좀 괜찮아요. 편관 편재기 때문에 큰 권력과 재물이 들어오고 올 1월달, 양력 1월달도 괜찮습니다. 신축년, 신축월 괜찮고 이제 2월 4일부터 임인년은 정인급제니까 형제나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한데 신강사주인데 더 신강해가지고 인해합, 목이 이게 이제 작은 꽃, 화초가 큰 소나무가 도와요. 그래서 임인년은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역마입니다. 역마. 이동수가 있어요. 71세 내년 계묘년 또 편인비견이니까 해몸이 삼합되니까 더 신강해집니다. 안 좋아요. 자, 72세 갑진년 또 급제정재, 재무, 급제가 재물을 형제 동료들이 내 재물을 가져갑니다. 양인이에요. 양인. 양인이 정재인데 재물로 인한 사회적 오욕을 입을 수 있어요. 72세 때. 전체적으로 72세까지 안 좋습니다. 73세 을사대운부터 약간 좋아져. 을사년부터. 그 3년간 안 좋아요. 70, 71세, 72세 원래부터. 여러 가지 원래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자, 2월달 임인월은 정인급제, 친구나 동료를 위해서 일을 하지만 결과가 안 나와요. 흉흉합니다. 3월달 계묘월도 편인비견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거는 해몸이 삼합 되면서 안 좋아. 4월달 갑진월 급제정재, 내 이부 형제들이 내 재물을 뺏어갑니다. 그리고 양인 정재예요. 재물로 인한 사회적 일이 일어나고 5월달 역마예요.
이동수가 있어요. 그리고 6월달부터 좀 괜찮아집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일단은 2월달, 양력 2, 3, 4월달까지 운세가 안 좋아요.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것 같고, 연주에 이제 조상 자리에 할아버지 자리에 정인, 정재인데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재물로 인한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사주입니다. 조상자리 개강이니까 성질이 결박하고 이론적 토론을 좋아하는데 이 구조는 좋지는 않습니다. 연주 조상자리가. 이 사주가 약간은 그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 있고 내처하고 다툼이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뭐 천을 기인이 있으니까 뭐 사주 자체는 지혜 있고 총명하고 운성을 기라 충미가 천의 기인이죠. 63세까지 천의 기인 대운이 도왔고, 대운상은 73세까지는 신이 도와주는데 신이 도와줘가지고 잘 회복될 것 같아도 일단은 70세 원래 운세가 굉장히 안 좋고 내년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자, 그리고 김정숙 여사님 사주를 보겠습니다. 김정숙 여사님하고는 김정숙 여사님은 69세 1954년 11월 15일 생이에요. 그래서 뭐 갑오년에 을해월에 을해일입니다. 같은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같은 을해 을해일주예요. 궁합은 이 자아를 억제해야 돼요. 우울증이 있는 사주예요. 김정숙 여사는. 이 궁합도 좋지가 않아요. 자영이 돼갖고 좋은 궁합은 아닙니다. 서로 자아를 억제하면 괜찮은 궁합이에요. 같은 일을 하면 괜찮고 그리고 이 궁합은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같은 겨울생이고 서로 간에 물이 많은 사주인데 이 사주도 물과 나무가 많아요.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이별수가 있는 궁합이고, 김정숙 여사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출생이에요. 서울분이에요. 고향이. 19대 영부인 5월 9일까지고 경주 김씨네. 우리하고 똑같네. 숙명여자중학교, 숙명여자고등학교, 경희대학교 음악대학이네. 같은 대학교 나왔네. 문재인 대통령하고. 뭐 같은 친구죠. 아들은 문중용, 딸은 문다혜, 천주교 세례명, 골룸바, 양력 서울시립 합창단 단원, 음대 나왔습니다. 음악대학.
김혜경 여사도 뭐 음대 나왔다대. 음대 나온 분들 많네. 자, 대운이 뭐 이입니다. 이. 갑오년의 을해월의 을해일인데 대운이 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을축 대운입니다. 을해일주가 말띠, 돼지달, 돼지날이 태어났어요. 을목은 작은 하초, 꽃입니다. 마음이 착하고 어질고 측은지심이 있어요. 사주의 천간이 다 연간이 갑목, 큰 소나무, 월간 아버지 자리가 내하고 같은 작은 나무예요. 하초고 본인이 하초고. 그래서 뭐 신강, 극신강한 사주, 이 사주는. 극신강하죠. 수목화로 이루어준 사주예요. 정인, 그리고 이 사주는 주색을 좋아하는 사주입니다. 부모 덕은 많지가 않아. 해 자영이 있으니까 우울증이 있고, 이 사주는 그 문장으로 이름을 날립니다. 문장으로. 그리고 친구나 형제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괜찮아요. 문재인 이 사주는 뭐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분 사주는 궁합은 안 좋지만 나쁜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가. 겁재식신으로 이루자 식신유기가 된 사주라서 이 사주는 평생 신체 건강하고 덕망이 있고 행복하게 잘 사는 사주입니다. 이래 식신, 신앙하고 식신이 이제 유기된 사주이기 때문에 지금 62세부터 71세 정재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때문에 대박 납니다. 53세 뭐 대박은 뭐 벌써 났네. 32세부터 대박 났네. 42세부터 대박 나버렸네. 52세부터 재물이 대기를 하고 뭐 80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한 걸로 나와요. 76세까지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 차녀고 차녀인데 이 사주는 이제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는데 용모와 인기 고상하고 말이 적어요. 말이 적은 사주예요. 부모 덕은 많지가 않고 이런 사주입니다. 대운은 그 초년에 뭐 금수 초년부터 뭐 나쁘지는 않아요. 운세가. 31세까지 신유술 관록운이 도왔어요. 초년부터. 그래서 신강사주에 금이 간운이 도와서 뭐 그런 대로 잘 지냅니다. 22세 이때도 뭐 대학교도 가고.
뭐 잘 지내고 27세부터 대박난 사주입니다. 정관 천을귀인이 자신이 천을귀인인데 27세 임신대운에 정인 정관 22세부터 대박났어요. 이 사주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한 질환이 좀 있었어요. 이때. 그리고 32세 신미대운은 편관 편재니까 이 대운도 대박난다. 42세 경우대운의 정관 식신 이때 뭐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이익이 많고 대박났죠. 42세 때. 52세 때 기사대운에 편재 상가니까 역만대 이동수가 있었고 크게 대기를 하고 62세 대운에 무진대운에 정재 이 대운에 뭐 부부관계는 안 좋아요. 이 사주 72세까지 많이 다툽니다. 이별 아기가 이상할 정도로 그냥 갑방 쓰는 거예요. 그냥 71세까지. 궁합도 크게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그리고 대운도 52세 대운 사회충 때리고 남편을 극하고 62세 대운 61세까지 진의 원진살이에요. 지금 대운은 67세부터 진대운인데 정재 양인이에요. 그래서 사회적 오욕을 입을 수가 있어요. 이 사주가. 71세까지 하여튼 재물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대장동 사건이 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뭐 괜찮은 사주요. 식신육이 됐다. 극신앙한 사주인데 하루 이제 빠지면서 대운이 42세 되면 뭐 32세부터 27세부터 대박 났습니다. 22세부터 거진 대박 났다고 보면 됩니다. 30세부터 대박 났다. 그리고 원래 운세는 뭐 72세 정묘대운은 식신비견이니까 해몸삼아 76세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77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진다. 원래 임인년은 똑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같은 을목이니까 작은 낮추니까 정인급제 친구나 형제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지 못해요. 해몸이 사방 나무가 많은데 물과 나무가 많은데 원래 큰 바다와 큰 소나무가 더 와요. 부부 인연은 괜찮아도 원래 엄청나게 안 좋아요. 1월달 신축운은 괜찮습니다. 큰 재물과 관록이 들어오고 2월달부터 운세가 급락합니다. 그냥 엄청나게 안 좋아요. 임인월은 똑같아요. 임인월은 안 좋죠. 정인급제. 3월달 계무월도 편인 비견 엄청나게 안 좋아요. 계무가 있거나 양녀가 될 수 있는 4월달 갑진월은 급제정재 양인 내 이복 형제들이 내 재물을 뺏어가 사회적 오욕이 있고 다툽니다. 5월달 남편과 다투고 5월달은 을사연에는 사회충 남편을 극하고 역마가 있어요.
6, 7, 8, 9, 10을 봄, 여름에 봄, 가을에 괜찮아져요. 봄, 가을에 괜찮아지는데 겨울이 또 안 좋아. 그래서 원래 운세가 굉장히 안 좋고 내년 계묘년 또 편인비견 굉장히 안 좋아요. 그리고 갑진년 72세 때도 안 좋아. 지금 69세니까. 그래서 임인년 원래부터 운세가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약간은 뭐 우울증이 있는데 공망살은 없어요. 공망살은 없다. 아, 이대운에 가수살이 들었어요. 그래서 육친과 인연이 없습니다. 이대운이 67세부터 가부살이 도와요. 문재인 대통령 궁합이 안 좋은 궁합이거든. 이별 안 한 것이 다 이상하다고 봐야 돼요. 문재인 대통령도 가수살이네. 문재인 사가 고신살이니까. 하여튼 간에 뭐 두 분이 잘 3월 9일 날 퇴임하셔갖고 잘 지내시고 신체 건강하게 잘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